필요하신 거라도?
하푼에 예스. 하푼에 크로우 좀 걸렸으면 좋겠다. 내일에 나는 부자가 될 거니까. 발록스피어 이거 세 칸짜리일 건데 얘는. 오, 쉣! 떴어! 어, 야, 잔혹해, 잔혹해. 어, 잔혹하구만! 겁나 잔혹해. 매우 잔혹해, 그냥. 어, 아, 이거 십구 금 딱지 붙여야 될 것만 같은 무기인걸. <laughs> 이게, 이게 뜨네, 이게. 아, 이거 하푼에 뜨네, 이게. 아, 기깔나다. 멋있다. 아이고, 이걸 해내네, 이거를. 아. 데미지 팔백이 올라가 버렸죠? 어. 매직이 레어보다 더 쌤. 이거 이렇게 바꾸는 게 낫겠다. 얘가, 얘가 더 빨라서. 발록스피어는 이거잖아. 쇼스피어가 엘리트가 발록스피어잖아. 이거는 무슨 그 좀 이름 긴 거였던 것 같은데. 하나 더 뽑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돈이 없어서 오늘은 못 뽑을 듯요. 솔직히 그런 생각 해보시지 않았어요? 이 망할 놈의 엔피씨들은 왜 내가 힘들게 주워온 전리품에 대해서 최대값을 정해놓고 지들 멋대로 템을 감정하는가? 그래놓고 왜 나한테 템 팔 때는 백만 원에 팔고 구십만 원에 파는가? 이거에 대한 꼬음 게이지가 증가했기 때문에 더는 참을 수 없다. 이 불합리함에.